오늘은 와인 리뷰를 해볼게요. 지금 와인 마시면서 저녁을 먹을 거고, 그냥 마시기에는 심심하니까 센과 치히로를 틀어놨습니다. 와인은 이태리 와인이고, 제품명이 카라바죠 람브루스코 프리잔테 로쏘입니다. 도수는 8도고 750ml. 이제 한번 개봉을 해볼 건데요. 샴페인인 것 같아요. 우선 샴페인이 보통 이런 코르크로 돼 있으니까. 원래 친구랑 마시려고 했는데 제가 <laughs> 친구한테 너무 늦게 답을 해가지고 친구가 다른 약속을 잡았대. 그래서 혼자 집에서 먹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버거킹에서 <laughs> 안주류 잔뜩 사와서 먹어볼 거예요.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하나, 둘. 오! 샴페인 소리. 뽕! 자, 그러면 와인에 따라 볼게요. 아, 잠깐, 샴페인이니까 잔 바꿔야겠다. 짠! 한번 따라 볼게요. 어? 근데 샴페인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그냥 아니네, 샴페인 맞네. 오! 컬러가 레드에서 깜짝 놀랐네. 네! 아무튼 마셔보겠습니다. 우선 향은 샴페인 그 특유의 달달한 향 느껴지고, 생각보다 엄청 달진 않고, 생각보다 안 다네? 그렇게 막 탄산이 엄청 세지도 않아요. 사실 약간 꺼내놓은 지 좀 돼가지고 탄산이 살짝 빠져서, 아까 방금 뽕 하면서 빠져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와, 샴페인 레드인 거 <laughs> 너무 오랜만에 마시는데 아무튼 밥 좀 먹어볼게요. 다행히 레드라서 지금 고기가 있어요. 샴페인이라서 아까 사온 감자튀김 이거 먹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치즈스틱 아까 촬영 전에 한 입 먹었는데 치즈스틱이랑 치킨 너겟 아주 옳고, 대망의 제가 버거킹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슈림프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이거 사실 유튜브 보는 게 대부분 친구들인데 민망하지만 지금 존댓말을 하면서 리뷰를 써봐요. 아니, 찍어봅니다. 맛있어.
와인 좋아하는 친구랑 같이 마셨으면은 진짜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 한번 사진 좀 다시 찍어봐야겠어요. 역시 퇴근하고 하는 한 잔이 제일 맛있다. 하쿠. 먹느라 후기를 말을 못하고 있는데 맛있는 와인은 친구들이랑 마시는 게 더 맛있다. 그리고 샴페인이라서 그런가. 근데 오늘은 제가 약간 튀김류를 먹고 싶었는데 레드라서 그런지 약간 이런 거에도 잘 어울리고 아까 야채찜이랑도 괜찮고 제일 기대되는 거는 아무래도 역시 얘랑 같이 먹었을 때. 탄산이 있으니까 그냥 튀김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 원래 같이 먹기로 했던 친구도 아마 이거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나 혼자 맛있게 마셔서 미안. <laughs> 내일 일찍 연락할걸. 역시 오랜만에 집에서 혼자 와인 마시니까 느낌도 색다르고 기분도 좋고 아주 회사에서 기분이 진짜 안 좋았는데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다음엔 친구들이랑 마셔야겠다. 아니면 동생이랑. 동생이 저랑 같이 찍혀줄지 모르겠지만 아주 맛있습니다. 가격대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무난하게 친구들이랑 막 집들이 하거나 뭐 가볍게 뭐 어디 파티룸 빌려가지고 마시고 싶다. 뭔가 너무 막 고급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좀 가볍게 즐기고 싶다 하면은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추천!